철학원입니다. 아, 이천이십 년 오월 달에 책력상으로 이제 좋은 이사 날짜, 이사 길일에 대해서 어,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제 여러분들이 이사를 할 때 책력상으로 어, 좋은 이사 날짜를 이제 잡아야 되거든요. 뭐 그 다음에 이제 뭐 생기복도표라든지 사주라든지 본명일을 피한다든지 이런 이제 부분을 이제 고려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사 날짜를 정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제 책력상으로 양공길, 그 다음에 복단일, 제사불이, 월길 같은 날 이제 이사하면 이제 좋지를 않은 거죠. 그래서 어, 이사를 할 때, 음, 일단은 책력상으로 좋은 이사 날짜를 이제 에, 무조건 이사를 해야 되는데, 어, 이거 말고 책력상으로 좋은 이사 날짜를 이제 잡은 다음에, 음, 잡은 다음에, 어, 이 부분을 고려해서, 어, 책력상으로 어, 좋거나, 어, 무난한 이사 날짜 가운데서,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런 부분을 이제 고려해서 여러분 이사 날짜를 이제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월 달에 책력상으로 뭐 무난하거나 길한 이사 날짜를 정리해드리면 다 한 것 같습니다. 오월 이일 토요일입니다. 무난한 이사 날짜고요. 오월 삼일 일요일, 그 다음에 무난한 이사 날짜, 오월 오일 화요일 무난한 이사 날짜, 그 다음에 오월 칠일 목요일 좋은 이사 날짜입니다. 오월 팔일 금요일 신해일 무난한 이사 날짜고요. 오월 구일 토요일 임자일 무난한 이사 날짜입니다. 오월 십일 일요일 계축일 좋은 이사 날짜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오월 십일일 이제 월요일 무난한 이사 날짜고요. 오월 십이일 화요일 좋은 이사 날짜입니다. 오월 십육일 토요일 이제 무난한 이사 날짜고요. 오월 십칠일 일요일 좋은 이사 날짜입니다. 오월 십팔일 월요일 좋은 이사 날짜고요. 오월 이십일일 목요일 무난한 이사 날짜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월 이십이일 금요일 좋은 이사 날짜고요. 오월 이십삼일 토요일 좋은 이사 날짜입니다. 그 다음에 오월 이십사일 일요일 무난한 이사 날짜고요. 그 다음에 오월 이십팔일 목요일 무난한 이사 날짜입니다. 그 다음에 오월 삼십일 토요일 좋은 이사 날짜고요. 오월 삼십일 일요일 갑술일 무난한, 무난한 이사 날짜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날짜를 가운데서 위에 이사 날짜 가운데서 이제 생기복도표를 고려해서 좋은 이사 날짜를 잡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인터넷 뒤져보면은 생기복도표가 있거든요. 그래서 생기복독 천이 해당 날, 해당하는 날짜는 좋고, 절체, 유언, 귀혼일은 무난하고, 절대 화요일이나 절명일에는 이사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명일에는 절대 이사를 해서는 안 되고요. 이 본명일이라고 하는 것은 오월 십일일 월요일이 갑인일인데, 예, 갑인일이면은 이제 갑인년에, 예, 갑인년에 태어난 사람은 본명이 해당되기 때문에 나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생갑순, 병갑순, 황도일도 참고상으로 고려한다. 그래서 생갑순, 병갑순, 황도일 이런 부분도 참고상으로 고려하시되, 뭐 생갑순, 병갑이나 황도일 둘 중에 하나만 좋으면은 그래도 어, 좋은 이사 날짜 이렇게 보시고 이사 날짜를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주상으로 좋은 날짜 이사한다. 그러니까 이사 날짜가 여러 개 나왔을 경우에 뭐 재물운세라든지 뭐 관운이 이렇게 좋은 날짜에 이사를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황도 시간에 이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사 날짜가 여러 개인 경우에 뭐 기문둔갑으로 이제 좋은 날짜에 이사를 하시면 좀 되겠습니다. 아, 이사 시 이제 고려할 사항입니다. 자, 운세 좋은 이사 방향. 아까 이제 조금 이따 이사 방향도 설명해 드리겠는데, 에, 우리가 이제 뭐, 어, 뭐 삼살 방향 있고 대장군 방향 있고 뭐 천살 방향 있고요. 뭐 팥살, 오왕살, 안검살 방향 이런 방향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피하고 좋은 이사 날짜 방향을 좀 잡으시면 되겠고, 운세 좋은 현관문, 방문 방향이 좀 있죠. 예를 들어서 돼지띠생은 동쪽 방향이 좀 막혀져 있는, 예를 들어서 어, 돼지띠생은 예, 동쪽 방향이 막혀져 있는, 막혀 있는 집이 좋다거나 이런 거, 이런 방향도 고려해서 집을 구하시면 되겠고, 음, 부동산 투자에 좋은 방향, 나쁜 방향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 돼지, 돼지띠생은 집을 살 때 뭐 서북, 본인이 살고 있는 집을 기준으로 서북 방향에 절대 이사 가면 안 되겠습니다만 서, 서북 방향에 있는 이런 이제 부동산, 집 이런 걸 사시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가족이 있을 때 에, 침대 머리 방향, 어느 방향으로 뭐를 두고 자면 운세가 좋아지고 나빠지고 이런 거. 그 다음에 인테리어를 할 때 운세 좋은 색상 벽지 같은 게 있거든요. 이런 부분도 고려해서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동명, 도로명 주소, 번지수, 우리가 띠별로 이제 운세를 좋게 하는 동명, 도로명 주소가 있고, 그 다음에 주소 숫자에 또 운명수가 있는 거고요. 이거 말고 현공풍수라 그래서 음, 좌향을 측정해서 어, 좀 가능하면은 운이 좋은 어, 풍수학적으로 좋은 집도 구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금고위치, 그 다음에 자녀들이 있는 경우에 어, 학생은 책상 방향, 또 이제 성인인 경우에는 어느 방향으로 뭐 소파나 어, 이런 걸 놔야 되는지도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이사하실 때 고려할 부분이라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음, 이천이십 년 나쁜 이사 방향을 간단히 좀 설명해 드리면은 띠별로 천살 방향은 이사가 불가하다. 대장군 삼, 대장군은 서쪽 방향이고, 어, 삼살 방향은 남쪽이고, 이제 구성학상으로, 어, 동쪽 왕살, 서쪽 안검살, 남쪽은 이제 팥살 방향, 이런 부분도 고려하시고, 몸진방은 좀 이제 참고를 하시되 나이별 이사 방향이라든지, 예, 가끔 이제 물어보시는 게 뭐 조객살, 그다음에 상문 방향 이런 것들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요. 이게 무시해도 됩니다. 네네. 아, 이게 몸진방 이런 부분은 건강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한번 고려해 볼 필요가 있, 있습니다. 네네. 요거 나이별로 남자, 아, 그 다음에 여자분 이제 몸진방향이 있으니까 건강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고려 참고상으로 이렇게 고려해서 이사를 하시되 나이는 한국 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이별 이사 방향 요건 좀 참고상으로 어, 어, 보시기 예, 바랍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예, 이천이십 년 오월달 어, 책력상으로 오월달 좋은 이사 날짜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가운데서 어, 신생아 작명 개명, 사주 궁합, 결혼 이사택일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 게시판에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무료 이름풀이는 이제 네이버나 다음 카페 남은작명철학원 게시판에 질문하시면은 무료로 상담해 드립니다. 그다음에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수맥처방, 백송광 문의, 현공풍수, 복 있는 아파트, 집, 전원주택 이런 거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가람이름 운세 작명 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